네, 안녕하세요. 골든보이입니다. 오늘 주식시장 상당히 힘들었죠. 네, 거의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이 정도면 꽤 거의 폭락에 가까운 하락입니다. 쉽지 않은 하락이었죠. 예, 많이 하락을 했고요. 일단은 저는 주력이 아프리카니까요. 이게 지수랑 별로 상관이 없어요. 저는 올랐어요. 예, 저는 거의 이게 주력이니까. 예. 일단은 양매수는 아니고 이제 개인이 샀죠. 개인이 팔았죠. 예, 개인이 팔았고, 오늘 한번 보시면요. 오늘 처음에 밀렸어요, 사실은. 10만 8천 원대 밑으로, 10만 8천 원까지 갔다가 이제 다시 올렸거든요. 예, 오늘 사실은 밀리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 10만 1,000원 밑으로를 세 번째 지금 터치한 거는요. 근데 계속 반등을 해요. 놀랍게도 계속 반등을 합니다. 1, 2. 계속 떨어지는데 반등을 했다. 대단한 그 모습이고요. 역시 개인은 팔았다. 예. 여하튼 17억 팔았고, 어제도 8억, 거의 9억 팔았고, 예. 계속 개인은 팔고, 오늘은 기관이 샀습니다. 연기금은 팔았는데 다른 기관들이 샀어요. 금투, 사모펀드 이런 데서 샀고요. 투신도 샀고요. 다시 얘기하면 실적이 좋은 것 같습니다. 실적이 좋은 것 같고, 오늘은 거의 다 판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늘은 보면 장이 한번 그냥 제가 볼게요. 잠깐 보시죠. 오늘은 현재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도 외국인 기관 양매도죠. 개인만 샀죠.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만 샀고요. 선물 역시 선물도 어떻게 됩니까? 선물이 떨어졌고 수급이 이상하다. 수급이 안 나오네. 선물 수급을 모르겠네요. 네, 하여튼 지금 안 좋죠. 네, 굉장히 안 좋은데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아프리카 TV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 와중에서도 결국은 되는 종목은 사긴 사거든요. 그게 아프리카 TV예요. 네, 운이 좋게도 잘 버텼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세 번의 11만원 밑으로의 이제 공략을 했는데 다 견뎌냈다. 아프리카TV가 견뎌내서 결국은 버텼다. 그리고 그 와중에서도 뭐 외인이 팔면 뭐 기관이라도 사서 결국은 메꿔놨다. 뭐 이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외인이 지금 선물을 1조 3천억 팔았네요. 그래서 외인이 주구장창 팔았기 때문에 아프리카TV도 외인이 팔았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관이 사서 버텨줬다. 그래서 조심스럽지만 4월 29일 날 2주가 이제 그 실적 발표인데 해피엔딩으로 될 가능성이 저는 꽤 높다고 봅니다. 예. 뭐 제가 생각하는 목표는 12만 5천 원에서 13만 원 정도 사이군요. 네, 많이 바라는 건 아니고요. 12만 5천에서 13만 원 정도 사이, 요 정도까지 이제 회복하는 걸 목표로 하고, 그 정도가 오면 아마 털 것 같습니다. 그 정도가 되면 계산은 정확하게 안 해봤는데 꽤 수익이 날 것 같아요. 거의 한 2천만 원이 넘게 수익이 날 것 같거든요. 그 정도 가격이 오면요. 그러면 저의 아프리카TV와 관련된 일단은 동행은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성공이다. 예. 거의 그렇게 되면 한 5천만 원 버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성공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뭐 저는 실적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실적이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무너지지 않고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별풍선 여전히 좋습니다. 별풍선은 매우 좋아요. 오늘이 16일이잖아요. 그러면 16일이면 이제 하루에 2천만 개로 치면 12시에 3억 2천만 개거든요. 근데 지금 12시까지는 3억 7천만 개는 넘을 것 같아요. 그럼 그 말은 뭐냐면 거의 7억 개의 흐름이다. 별풍선은. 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에서는 문제가 없다, 전혀. 실적에서 문제가 없고, 뭐 결국은 뭐 좋을 것 같아요. 성공으로 갈 것 같다. 그래서 잘 버티면 한 12만 5천에서 13만 원까지는 가능할 것 같다. 예, 희망을 갖고, 물론 이제 고지고대로 안 올리고 패대기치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11만 원 밑으로 일시적으로 떨어질지라도 크게 겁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제가 볼 때는 11만 원이라는 벽이 굉장히 센 것 같습니다. 굉장히 세서 지금 현재 뭐 지수가 안 좋으면 내일 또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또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밀릴지 안 밀릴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간에 제가 볼 때는 뭐 밀릴 수도 있고 안 밀릴 수도 있는데 저는 네, 충분히 버텨줄 것 같아요. 아프리카티비가 실적 발표까지 12만 5천 원에서 13만 원 정도까지 찍을 것 같다. 일단 그렇게 희망을 갖고 예, 한번 버텨볼 거고요. 물론 이제 흔들림은 있지 않을까. 곱게 올리게 하겠습니까? 흔들림이 있지 않을까 싶지만 너무 쫄지 말고 버티자. <laughs> 이게 사실 흔들림이 undulation이 상당히 심한 거라서 네, 이게 피곤하긴 해요, 종목이. 근데 해볼만 하다. 네, 그렇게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겠고 또 모든 분들 다 성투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